혹시 내가 이 멤버한테 서운하거나 꼭 얘기하고 싶었던 게 있다.
나 키노한테 할 말 있어.
홍석이 형, 홍석이 형.
홍석이가 키노한테 할 얘기가 있다고.
많긴 하지.
아, 뭐가 있을까?
키노야.
손 잡고 얘기.
네,
나 파트 보고 깜짝 놀랐다.
아, 네. 어떤 노래?
어? 우리 해피니스.
아, 네.
나는 내가 잘못 본 줄 알았어. 어떻게 된 거니?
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아니.
아, 나 그거 보고 운동을 더 열심히 하게 되더라고.
파트, 형이 노래 연습을 좀 하셨어요. 좀 열심히 해주세요, 형.
아, 알았어.
얘들아, 끝났어.
저도 저도 짤 때 힘들어. 진짜 힘들어.
키노야, 싸우지 말자.
저 할 말 있어요.
여원이 형.
여원이 얘기해.
여원이 형.
저 후이 형한테 할 말 있어요.
후이 여원이 형.
아니.
신원이 형.
신원이 형.
신원이 말고 후이 나와.
일단 내가 미안해.
아니, 앞전에 파트 얘기 나와서 말인데 제가 웬만하면 그냥
그러니까 연습을 좀.
신원이 형 조용히 해주세요.
조용히 해주길 바래.
우리 형 얘기하는데.
예, 아, 이번에 접근 금지.
그건 내가 진짜 미안하게 생각한다.
노래 너무 좋아요. 노래 너무 좋아요. 노래 너무 좋은데.
너랑 신원이한테 진짜 미안하게 생각해.
노래 너무 좋은데 제가 너무 안 보이는 것 같아서 네, 이러려고 가수한 건가 싶어요.
자괴감 들고 힘들어.
거기까지 가는 거야?
거기까지 가는 거야?
오늘 아니다. 다음 달 말까지 솔로곡 하나 써주고.
예.
아, 그럼 형, 그러면 여원이 형 목소리 한번 들어보는 거 어때요, 제대로?
아니야, 래퍼로. 너는 래퍼로. 그래서 내가 머리색이랑 비슷한 노래로 노래 하나 꼭 써주고 그리고 각서 써줄게.
좋아요.
신원이랑 우리 여원이랑 파트 다음 파트 다 주겠습니다.
좋아요.
아, 역시 후이 형.
저 신원 여원이에게 한마디 하겠습니다.
오. 여원이 나와.
뭐야.
여원이 형 화이팅.
후이 왜 당황해?
아, 그냥 했어. 할 말 없던데.
아, 그래 운동 진짜 열심히 하고 있잖아. 아니, 운동 진짜 열심히 하고 있잖아.
홍석이 형 따라가려면 멀었죠.
그치? 아, 그래. 나는 그렇게 생각해. 홍석이는 몸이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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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여원이도 좋아질 수 있을 것 같아.
네.
가끔 그 시도 때도 없이 하는 그 몸자랑.
아, 형!
여원이가 몸이 좋더라.
아니, 그러니까.
저 좋아졌어요.
그러니까 운동을 열심히 하는 거 너무 좋아. 얼마나 좋은 일이니. 그 때와 장소가 있잖아. 몸자랑하는 거는.
네.
그 시도 때도 없는 몸자랑을 좀 줄여주면.
네. 잘못했어요.
아무튼 너무 자랑스럽다. 요즘에 운동 열심히 해가지고.
네, 형.
열심히 하자.
알겠습니다.
얘들아, 포옹 한번 하고 들어와.
야.
야, 좋았어.
아, 왜 우석이가 반말하는 거야?
우석이랑 홍석이 형.
다 같이 있을 때 저 핸드폰 그 소리를 좀 이어폰으로 해주시면 안 돼요?
야, 이거 너무 진짜 아니야?
그 드라마 다 계시는데 그 드라마. 아니.
근데 맞아.
다 인정하잖아요. 다 인정하잖아. 다 아니.
아니.
다 인정하잖아.
근데.